또 할 수 있어. 인터넷에 치면 다 나오는데 기초부터 심화까지.
이건 언니가 쓸 화면이야.
붙을게요. 좋아요. 허리랑 어깨 딱 펴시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상반신 할게요. 어색하고 아주 좋네요. 어깨 딱 미소. 좋아요. 좀만 더 허리랑 어깨 딱 펴시고 딱 이렇게 얼굴 안 가리게 조금만.
하나, 둘, 셋. 아, 진짜 이상한 사람 같아.
아, 녹화야?
시작.
플라스틱 웃고 헹구고. 가나?
아니?
얘기해 주실래요? 혹시 이거 각자 화면 켜서 화면 공유하면 뭔가 저희 얼굴이 안 보일 것 같아가지고 뭔가 각자 그 기획서 한번 보시고 발표 듣는 걸로 할까요?
네.
네.
그럼 정희님부터 발표해 주세요.
이거 뭐 MC 멘트는 뭐 따로 따고 나머지는 그냥 집에서 찍으면 되니까. 그거 있으세요? 뭔가 이런 거 그것이 알고 싶다 MC 멘트는 그런 거에서 막 데스크 같은 데서 가만히 막 서갖고 이렇게 멘트 치면은 딱 느낌 있을 것 같은데.
진짜 그 소품 같은 것도 좀 준비를 해서 한번 이거를 한번 제대로 찍어볼까요?
좋은 것 같아요.
그쵸? 그러면은 그냥 그것이 알고 싶다.
이게 뭔가
네.
제일 편집도 쉬울 것 같아요. 편집 쉬운 거는 이거랑 세은님 건데 솔직히 나랑 조혜 혜인님 거는 솔직히 편집에 시간이 되게 많이 들어갈 것 같고 얘는 그래도 그나마 조금 덜 들 것 같거든요.
촬영하는 게 그러니까 뭐 준비물이나 어디서 촬영할지나 그런 거를 좀
준비물이랑 역할 같은 것만 좀 제대로 나누면.
그러면 끝난 것 같아요.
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다들 안녕 해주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
안녕 해주세요. <laughs> 다들 안녕히 계세요. 청춘순환 서포터즈 6기 5팀의 조혜인입니다. 2020년 11월부터 21년 4월까지 6개월 동안 활동을 했었는데요. 콘텐츠를 제작하면서 시간이 정말 빠르게 지나갔던 것 같습니다. 재활용 관련해서 콘텐츠를 제작하면서 많은 정보들도 얻어간 것 같아서 정말 좋았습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했던 건 환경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.
청춘순환 7기 여러분들은 활동비도 체계적으로 사용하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했던 건 팀워크였던 것 같아요. 코로나로 인해서 만남이 힘들었지만 다음 7기 여러분들은 더 자주 만나서 더 좋은 영상을 만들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